자, 7월 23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가격이 9,300만원대를 뚫어주면서 그야말로 다시 한번 코인판의 상승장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트럼프 관련된 호재를 이어받은 코인들에서 30에서 40% 이상 폭등이 지금 우습게 나오고 있죠. 오늘도 여러분들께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마음노트 채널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셔서 구독자 3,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자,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자 이벤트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투자 지원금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금액의 50%를 구독자 이벤트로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선착순 100명까지 구독, 좋아요 해주신 구독자분들 안에서 1인당 최대 500만원까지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하지만 그냥 드리는 거 아니고 정말 정말 투자 한번 해보고 싶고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만 선별해서 제가 드릴 거고, 요거 한번 참여해서 500만원 정도의 지원금 한번 신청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상 하단에 있는 500만원 상당의 투자지원금 참여 링크에 들어가셔서 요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요 설문조사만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착순 100분에 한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지원받을 수 있는 투자지원금 500만원 상당을 지원해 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전반적인 코인들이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데 오늘 새벽에는 과연 어떤 코인이 폭등이 나올지 그 폭등이 나오는 코인 한 개까지 지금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로 어제 같은 경우에 모스코인이 30% 이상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야말로 밈코인 자금들이 이동됐고 트럼프 관련 코인으로 뉴욕타임즈 발표가 뜨니까 이렇게 큰 상승 나왔다. 모스코인 같은 경우 지금 시점이 제가 봤을 때 고점이라고 생각돼서 저 같은 경우 100원대에 다 털어버렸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급락 나올 거니까 혹시나 모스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또 시장에 주목을 받은 다른 밈코인들이 한번 상승을 나올 거고, 제가 어떤 코인들이 상승이 유력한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체크하시고 오늘 새벽 폭등 트럼프 코인도 집중하세요. 오늘자로 여러분들께서 꼭 집중해야 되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자로 뉴욕 거래소 승인이 딱 뜨게 되면서 트럼프 관련 정책 호재로 인해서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오늘 새벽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란 거죠. 이런 식으로 이미 뉴욕타임즈에는 트럼프 관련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된 기사가 도배되면서 오늘 새벽 block deal과 함께 폭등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신다고 해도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트럼프 관련 코인 폭등 나올 거니까 반드시 땡땡땡땡 코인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새벽에 강력한 뉴욕 거래소 승인과 함께 중국 자금 입성과 함께 300에서 500% 정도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야말로 미국 대선 주도 코인이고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반드시 여러분들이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 요 코인 가지고 단타 치셔가지고 300에서 500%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이 아니니까 설령 더 상승이 나온다 해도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한 300% 정도만 수익 내시고 반드시 단타 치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랑 약속하셔야 됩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장기적으로 들고 가지 말고 오늘 새벽에 딱 깔끔하게 수익 내고 나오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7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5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강력 지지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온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만큼은 집중해서 요 코인으로 딱 단타 치시고 여러분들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로 7 딱 적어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바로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수익 절실하다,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